안녕하세요. 요게 무엇인가 하면 빛나는 <clears throat> 일본 프로모팩인데 참 국내와는 다르게 이렇게 프로모팩 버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카드 종류가 몇 종류인지 밑에 나와 있습니다. 열세 종류인데 이 팩은 어 가장 뭐랄까 인기 있는? 아니라 아니면 가장 사람들이 선호하는 팩, 팩의 결과물은 이제 색이 다른 실버디인데요. 딱 지금 다섯 개만 제가 열어보려고 합니다. 아... <laughs> 당황스럽게도 에너지가 나왔습니다. 에너지 아홉 종인가 보네요. 나머지 네 종이 포켓몬인가 봅니다. Oh my god. 실버디는 실버디인데 일반 실버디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는 실버디 지엑스가 잉? 또 실버디입니다. 당황스럽네요. 실버디 지엑스 제발! 에너지입니다. 마지막 부푼 가슴을 에너지였습니다. 그래도 실버디네요. 실버디였습니다. 뭐 두 개씩이나 나와줬으니 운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되네요. 짜잔. 이제 앨범에 박제를 해야겠습니다. 이제 안녕.